2016년 7월 모의고사 우리 3학년 화학2 한번 풀어볼게요. 자, 1번 다음은 액체에 대한 학생들의 대화이다. 자, 제시한 의견이 옳은 학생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했어요. 먼저 학생 X부터 보면 입자들 사이에 인력과 반발력이 없어 라고 얘기했어. 자, 얘는 뭐에 대한 설명이에요? 액체에 대한 설명이 아니고 뭐? 이상기체에 대한 설명이죠. ideal gas에 대한 설명이고, 따라서 학생 X는 액체에 대한 특징으로는 틀렸다. 그 다음 학생 Y에 대한 설명을 보니까, Y가 하는 설명을 들어보니까 표면적을 최소화하려는 경향이 있어. 이건 뭐에 대한 설명? 액체의 특징 중 하나인 표면 장력에 대한 설명. 따라서 일단은 Y는 액체에 대한 설명 맞는 거죠. 그러면은 X, Z만 있는 1번, 2번 틀리고요. X 들어있는 3번, 5번도 안 되겠다. 그럼 1번의 정답 뭐 되겠어요? 4번 되겠죠. 그럼 학생 Z가 하는 얘기도 한번 들어보자. 기화되면 밀도가 감소해 라고 했죠. 기화된다는 게 뭐야? 액체에서 기체로 상태 변하는 거죠. 그럼 당연히 단위 질량에 대한 부피가 어떻게 돼? 훨씬 기체가 증가하게 되는 거잖아. 따라서 같은 질량일 때 부피가 훨씬 커지게 되니까 기화가 되면 밀도는 감소하게 된다. 네, 맞는 얘기가 되겠네요. 왜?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잖아. 따라서 같은 질량일 때 부피가 훨씬 커지게 되면 밀도가 감소하는 거 맞는 얘기죠. 1번의 정답 4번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2번 볼게요. 표는 물질 가나 다에 대한 자료이다. 물질 가부터 보시면 가는 지금 화학식이 어때요? 산소 2개, 수소 2개 이렇게 있으니까 H2O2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걔 기준 끓는 점이 150.2도라고 나와 있고, 나의 화학식은 지금 CH3 2개에 CO 이렇게 붙여있더라. 자, 이런 화학식을 가지고 있고, 다는 C4H 10이다 이렇게 써놓을 수가 있겠죠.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오는 것만 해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가의 분자 사이에는 분산력이 작용하지 않는다. 자, 우리 쌍극자 쌍극자 사이의 힘은 모든 분자에 작용하지 않고 극성을 띠는 분자에만 작용을 하지만 분산력은 뭐다? 극성을 띠던 극성을 띠지 않던 모든 분자에 분산력이 작용한다라고 얘기했죠. 따라서 기역은 틀린 얘기 되겠네요. 모든 분자에는 분산력이 존재한다. 그래서 분산력이 작용하지 않는 분자는 없다는 거죠. 니은, 쌍극자 쌍극자 힘은 가가 다보다 크다. 다는 무극성, 가는 극성이니까 당연히 극성 분자가 무극성 분자보다 쌍극자 쌍극자 힘은 더 크다고 얘기할 수 있죠. 니은 맞습니다. 그 다음 디귿, 나의 끓는 점이 다의 끓는 점보다 높은 이유는 뭐 때문에? 수소결합 때문이다 했는데 수소결합은 뭐예요? 자, FON, 플로린, 산소, 질소에 각각 수소가 결합되어 있을 경우에 둘 사이의 전기음성도 차이가, 그쵸? 수소와 산소 또는 수소와 플로린, 수소와 질소 사이에 전기음성도 차이가 매우 크기 때문에 전하의 불균형이 많이 일어나고 따라서 극성을 강하게 띠는 경우를 우리가 수소결합이라고 하잖아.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어때? 지금 산소에 수소가 달라붙어 있어요? 안 달라붙어 있죠? 따라서 수소결합을 할 순 없다. 디귿 틀린 얘기 되겠습니다. 그럼 2번의 정답 니은만 맞으니까 2번 되겠죠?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3번 볼게요. 그림은 일정 온도에서 A 수용액 가와 나를 나타낸 것이다. 가는 보시면은 0.1 몰농도죠. 몰농도 100g이 나와 있고 나에서는 0.1 몰랄 농도네. 몰랄 농도 100g이 들어있다. 자, 몰농도 정의는 용액이죠. 용액 1리터 중 녹아있는 용질의 몰수. 얘가 몰농도의 정의고, 몰랄 농도는 뭐예요? 용액이 아니로 용매 1kg 중 녹아있는 용질의 몰수다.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0.1 몰농도라는 건 뭐야? 용액 1리터 중에 녹아있는 용질의 몰수가 0.1 몰이라는 거고, 나에서 0.1 몰랄 농도라는 건 용매, 물 1kg에 녹아있는 용질의 몰수가 0.1 몰이다. 이 얘기가 되는 거네요. 자, 이때 가의 밀도는 1g/ml이며 A의 분자량은 60이다 라고 했어. 그럼 가 100g은 밀도가 1g/ml니까 몇 밀리리터가 되겠고, 부피로 따지면 100ml가 되겠고, 그죠? 왜? 부피분의 질량이 밀도잖아. 그럼 이 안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는 몇이 되겠다? 용액 1리터에 0.1몰씩 녹았으니까 100ml면 용액 0.1리터죠. 0.1리터에는 용질이 몇 밀리? 0.01몰 녹아있겠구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럼 이 분자량이 60이니까 0.01 곱하기 60 하면 0.6g만큼의 용질이 녹아있겠구나. 이렇게 추측을 할 수가 있겠죠. 나 같은 경우는 근데 어떻게 돼? 0.1 몰랄 농도 같은 경우는 용매 1kg에 녹아있는 용질의 몰수이기 때문에 지금 용액 100g에 녹아있는 용질의 몰수를 계산하기 위해서는 계산 과정은 좀 복잡하고, 그래도 만약에 우리가 가랑 비교하기 위해서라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겠다. 얘는 용매 100g에 용질이 얼마나? 용질 0.01몰이 녹아있겠구나 라는 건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0.01몰이면 0. 아까 몇이었죠? 6g이라고 얘기를 했고, 그럼 가는 지금 용액 100g에 0.6g만큼의 용질이 녹아있는 거니까 용매 몇 g에? 용매 99.4g에 용질이 0.6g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보기 볼게요. 기역. 퍼센트 농도는 가가 나보다 크다. 퍼센트 농도는 뭐야? 얘가 얘기하는 건 용액 100g 중 녹아있는 용질의 질량이잖아. 즉, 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용액 100g이니까 용액 100g 중에 얼마나 녹아있는 거야? 용질이 0.6g 녹아있다 해서 곱하기 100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용액 100g 중 녹아있는 용질의 질량을 원하는데 지금 잘은 모르지만 용액 100.6g의 용질이 0.6g 녹아있는 거잖아. 그러면 어떻게 돼? 용액 100.6 나누기 0.6 나누기 100.6 곱하기 100이니까 가하고 나의 퍼센트 농도를 비교하면 당연히 뭐가 더 크겠어? 분모가 100으로 좀 더 작은 가가 퍼센트 농도가 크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따라서 3번의 기역, 예, 맞는 얘기 되겠네요. 다음 니은, 용액의 어는 점은 나가 가보다 높다. 용액의 어는 점은 우리 몰랄 농도에 비례하는 거 알고 있죠? 가와 나의 몰랄 농도는 비교를 해야 되는데 굳이 몰랄 농도를 일일이 계산할 필요 없이 나보다 가가 몰랄 농도가 더 높다는 건 우리가 쉽게 추측할 수 있어. 왜? 가는 용질의 양이 같을 때, 그쵸? 용질이 똑같이 0.6g일 때 용매의 양이 더 가가 작잖아. 그러니까 농도는 당연히 가가 더 커야겠지. 그래서 몰랄 농도도 가가 나보다 더 크겠고, 따라서 용액의 어는 점은 어떻게 되겠어? 몰랄 농도가 클수록 어는 점 내림이 심해지는 거니까 몰랄 농도가 클수록, 여기다 쓸게. 몰랄 농도가 클수록 어는 점 내림이 커지고 어는 점 내림이 크다는 건 어는 점은 점점 작아진다는 거죠. 따라서 가가 나보다 어는 점이 낮으니까 나가 가보다 어는 점이 높다는 얘기, 예, 맞는 얘기 되겠네요. 따라서 니은 맞습니다. 기역 니은 맞죠? 그럼 일단은 3번 아니면 5번이 되겠네. 그 다음 디귿, 나의 증류수 100g을 첨가하면 용액의 몰랄 농도는 0.5 몰랄 농도이다. 이 얘기는 뭐야 지금? 몰랄 농도가 절반이 될 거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근데 실제로는 지금 뭐야? 증류수 100g을 첨가한다는 건 용매를 2배로 늘릴 거냐라고 물어보는 건데, 당연히 용매가 2배로 늘어나면 몰랄 농도는 절반이 되는 게 맞죠. 근데 지금 어때? 지금 나와 있는 100g은 용액의 그람수잖아. 즉 여기 안에는 용매의 질량도 들어있지만 용질의 질량도 들어있다. 즉 100g을 그냥 그대로 첨가하면 몰랄 농도는 0.5 몰랄 농도보다 더 작아져야겠다. 왜? 용질의 질량만큼을 더 넣어준 거니까. 따라서 디귿은 틀린 얘기 되겠습니다. 그럼 3번에 맞는 거 기역 니은만 맞는 거죠? 네, 3번 정답 되겠습니다. 이게 이런 것들을 우리 일일이 다 계산을 하려고 하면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추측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어림잡아서 계산을 하는 거죠. 정확한 계산을 우리가 내릴 필요는 없으니까 어림잡아 계산을 해서 좀 빠르게 푸는 방법을 얘기 드리는 거예요. 다음 넘어가서 4번. 그림 가는 이산화황과 질소기체 혼합물에 산화칼슘 가루를 넣은 것을, 그리고 나는 가의 온도를 더 높여서 이산화황이 모두 제거된 상태를 나타낸 것이다. 질소는 반응하지 않는다 했어요. 질소는 그러니까 반응에 전혀 참여하지 않는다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 가와 나를 비교했을 때 가는 가의 부피는 뭘 의미해? 가의 부피는 SO2하고 질소를 다 섞은 부피를 얘기하고 나는 뭐가 되는 거야? SO2가 다 흡수가 됐으니까 질소의 부피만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죠? 아, 그러면은 나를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겠다? 질소의 양을 알 수 있겠다. 왜? 질소의 부피만 나와있으니까 부피랑 몰수랑 비례하는 거 우리 알고 있잖아. 따라서 나를 통해서 질소의 몰수를 비교할 수 있겠다. 그래서 우리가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PV는 nRT 얘를 이용해서 일일이 몰수를 계산해서 우리가 결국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건 SO2의 몰수분의 N2의 몰수에서 몰수를 각각 계산해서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우리 몰수비 이퀄 뭐가 된다 그랬어? 부피비가 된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뭘 이용해도 되겠다. SO2의 몰수분의 N2의 몰수 대신에 SO2의 부피분의 N2의 부피를 해도 되겠다. 언제? 가에서니까 300켈빈일 때 얘를 우리가 해도 되겠다. 근데 지금 300켈빈에서 400켈빈으로 늘어났을 때 N2의 부피가 1.6리터가 됐다고 했으니까 다시 300켈빈으로 돌리면 N2의 부피가 몇이 될 것이냐, 이걸 한번 계산해 봐야겠죠. 어떻게 계산하면 돼? 400분의 300 곱하기 N2의 부피 1.6 하면 되겠죠. 계산하면은 뭐가 되겠고, 얘랑 얘랑 계산하면 4분의 3이고 얘랑 얘랑 약분하면 0.4니까 0.4 곱하기 3 하면 1.2가 나오겠고, 아, 얘가 뭐야? 300켈빈에서 N2의 부피가 1.2리터가 되겠다. 이 얘기나 마찬가지죠. 그럼 전체가 1.5리터니까 SO2의 부피는 몇이 되겠고 0.3이 되겠고, SO2분의 N2의 부피를 계산하면 뭐가 되겠다? 0.3분의 1.2, 아, 4가 나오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따라서 우리 4번의 정답 5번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음 넘어가서 5번 볼게요. 그림은 어떤 이온 화합물 결정의 단위세포 모형이며 이 단위세포 한 변의 길이는 2A이다. 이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육면체 하나에 대해서만 뭐 대충 이렇게 보여준 거고, 얘를 보여준 거고, A 양이온은 면신입방 구조이고 B 음이온은 한 변의 길이가 A인 8개의 정육면체 중심에 각각 위치한다. 이 화합물의 화학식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즉 어떤 걸 계산하라는 거야? 지금 모여있는 단위세포, 유닛 셀이라고 하죠. 유닛 셀. 여기다. 유닛 셀을 우리가 단위세포라고 하는데 이 단위세포 하나에 들어있는 A 이온과 B 이온의 숫자를 계산해서 가장 간단하게 나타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나 마찬가지겠죠. 그럼 일단 B 음이온부터 계산하면 B 음이온은 이 한 변의 길이가 A인 8개의 정육면체 중심에 각각 위치한다고 했으니까 총 몇 개가 되겠어? 8개의 정육면체 중심에 각각 위치하는 거니까 8개가 되겠죠. 당연히 그냥. 아, B 음이온의 개수는 8개. 그럼 A 양이온의 개수만 계산을 하면 되겠네.
근데 A 양이온은 우리 면심입방 구조래. 면심입방 구조는 뭐야? 각 면의 중심에 그러니까 원자들이 양이온들이 위치하는 거고, 거기에다가 이런 꼭지점에도 조금씩 위치하더라. 꼭지점마다도 위치만 하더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일단 그러면 이 꼭지점에 위치하는 것부터 계산을 한다고 하면, 자, 꼭지점에 위치하는 원자 하나는, 이온 하나는 몇 조각으로 나눠야겠어, 지금? 지금 이 그림으로 나타내는 유닛 셀에도 존재를 하는 거지만, 이렇게 유닛 셀을 연장해서 그린다고 하면은 이 옆에 있는 단위 세포에도 이제 꼭지점이 걸치고 있는 거고, 이 앞에 있는 단위 격자에도, 단위 세포에도 이온이 걸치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이온 하나를 몇 쪽으로? 8분의 1쪽으로 봐야겠다. 8분의 1쪽이 아니죠. 4분의 1쪽으로 봐야겠다라는 걸 우리가 인지할 수 있나요? 4분의 1쪽이 아니라 8분의 1쪽이 맞구나. 8분의 1쪽으로 봐야겠다는 거 우리가 인지할 수 있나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구가 하나 있는데 얘를 꼭지점을 잘라버린 거야. 이렇게 조각을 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림을 못 그리니까 구를 못 그려드렸는데, 예, 구를 이 꼭지점에 맞춰서 잘랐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어떻게 되겠어? 8분의 1쪽이 되겠죠? 그런데 꼭지점이 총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니까 곱하기 8을 하면 되겠고, 아, 8분의 1쪽짜리가 8개 있으니까 일단 이온 하나가 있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거기에다가 면심 입방이니까 면의 중심에 하나씩 존재할 텐데, 얘네도 마찬가지죠. 구가 존재를 하면은 면에 있어 지금 구가 반으로 뚝 잘린 모양일 거 아니야. 그럼 2분의 1쪽짜리가 총 몇 개? 정육면체니까 면이 6개죠? 아, 6개 존재하겠다. 그러면은 2분의 1 곱하기 6이니까 이온이 3개 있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그러면은 A의 양이온의 개수는 총 몇 개가 되는 거고, 1 더하기 3 해서 4개가 되는 거고, B의 음이온의 개수는 8개가 되니까 A4, B8 이렇게 쓸 수 있겠고, 얘는 이온결합 화합물이니까 어떻게 써야 돼? 가장 간단한 정수의 비로 나타내야겠죠? 정수의 비 뭐가 되겠다? AB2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5번의 정답 몇 번? 예, 2번 되겠죠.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6번 볼게요. 그림 가는 T1도씨에서 진공인 용기에 액체 A와 B를 넣고 평형에 도달한 상태를, 그리고 나는 액체 A와 B의 증기압력 곡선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어요. 이에 대한 옳은 설명만을 보기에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했어요. 우리 가부터 볼게요. 아, 가를 보면 수은 기둥에 지금 높이 차가 나타났네. H만큼 나타났는데 어디가 더 높아? A 쪽이 더 높죠. 아, 따라서 증기압은 같은 온도일 때 어디가 증기압이 더 세다? B가 A보다 증기압이 더 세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왜? 더 많이 증발해서 지금 수은 기둥을 이렇게 밀어낸 거 아니야? A보다 더 세게 밀어내니까 A 쪽으로 밀린 거지, 수은 기둥이. 따라서 같은 온도에서 증기압력이 더 센 X가 뭐가 되겠다? B가 되고 아래에 있는 녀석이 A가 돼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 수은 기둥의 높이차가 나타나는 게 결국 뭐야? 여기 있는 증기압력의 차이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 보기 볼게요. 기역. X는 액체 A의 증기압력 곡선이 아니라 B의 증기압력 곡선이네. 기역 틀렸고요. 니은. 기준 끓는 점은 액체 A가 B보다 높다라고 했는데 우리 기준 끓는 점이 나타내는 게 뭐냐? 증기압이 1기압이 될 때 온도를 우리가 기준 끓는 점이라고 하죠. 그럼 증기압이 1기압이 될 테니까 얘를 이렇게 쭉 옆으로 그어주면 되겠고, 끓는 점 온도가 지금 어때요? A가 B보다 더 오른쪽에 있다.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네. 따라서 니은은 맞는 얘기 되겠네요. 자, 다음 디귿. 액체 A와 B의 온도를 T2로 올리면 H는 증가한다 했는데, 자, 둘의 증기압력 차이가 수은 기둥의 높이차 H에 비례한다 그랬잖아. 그럼 어떻게 돼? T2로 올리니까 지금 둘의 증기압력 차이가 더 증가한 거 우리 육안으로도 관찰할 수 있죠? 아, 따라서 T2로 올리면 수은 기둥의 높이 차는 증가하는 거 맞는 얘기 되겠네요. 디귿 맞습니다. 그러면 6번에 니은 디귿 맞으니까 정답 4번 되겠죠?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7번 볼게요. 다음은 물질 X에 대한 자료이다 했어요. 밑에 보니까 상평형 그림들이 나타나 있고 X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네. 첫 번째, 삼중점에서 압력은 0.06기압이다. 그럼 삼중점, 여기 이 포인트마다 0.06기압이 안 되는 걸 찾아주면 되는 거죠. 근데 전부 다 일단 삼중점에서의 압력은 0.06기압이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넘어갔네. 어디였어? 여기하고. 두 번째 설명. 그럼 P기압에서 녹는 점은 T1, 그리고 끓는 점은 T2이다. P기압에서, 자, 일단 같은 압력일 때 당연히 온도가 낮을수록 고체겠죠. 그래서 고, 액, 기 위치가 이렇게 될 겁니다. 여기도 고, 액, 기, 여기도 고, 액, 기, 여기도 고, 액, 기, 그리고 저기도 고, 액, 기. 자, 이런 순으로 갈 텐데, P기압에서 고체와 액체 사이에 여기가 이제 녹는 점이 되겠죠? 녹는 점이 어때요? T1 맞고요. 끓는 점 T2이다. 예. 1번 맞고요. 2번은 고체 액체 사이에 여기가 녹는 점, 끓는 점 T1, T2 맞네요. 여기가 녹는 점, 끓는 점 T1, T2 맞고요. 여기가 녹는 점, 끓는 점인데 T2, T1이 됐죠? 4번은 답이 될 수 없겠다. 5번도 여기가 녹는 점, 끓는 점인데 T2, T1이 됐으니까 예, 답이 안 되겠고요. 자, 1, 2, 3번 남았어요. 자, 2번 체크했고, 세 번째 293켈빈에서 X의 증기 압력은 8.5기압이다. X의 액체의 증기 압력 얘기하는 거예요. 293켈빈 여기다 체크하면 됐고, 293켈빈이 2번은 체크도 안 돼 있네. 아, 여기 있구나. 293켈빈. 그리고 293켈빈, 293켈빈, 293켈빈인데, 자, X, 액체의 증기압을 얘기하는 거니까 뭘 얘기하는 거야? 아, 293켈빈에서의 끓는 점이 8.5기압에서의 끓는 점이 293켈빈이다. 반대로 얘기하면 293켈빈에서 액체가 끓는데 그때 기압이 8.5기압이다. 얘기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293켈빈에 8.5 아닌 것들을 찾아주면 되겠네. 그리고 3번 같은 경우도 전부 다 만족하는데 2번이 틀렸죠. 왜? 고체와 액체 사이에 지금 293켈빈 8.5가 나와 있잖아. 그럼 뭐예요? 액체가 고체로 넘어갈 때 또는 고체가 액체로 넘어갈 때 압력과 온도가 나온 거니까 2번은 끓는 점이 될 수 없다. 다음 3번 액체와 고체가 평형을 이룬 상태에서 압력을 높이면 고체가 된다라고 했어요. 평형을 이룬다는 건 지금 여기죠. 융해곡선을 나타내는 걸 거고, 이 융해곡선에 대해서 압력을 높였을 때 고체가 되는 걸 찾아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색깔 좀 바꿔서 해줄게요. 자, 액체와 고체 상태에서 이 점에서 우리가 평형을 이룬다고 할 때, 이때 압력을 높여준다는 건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거겠죠. 오른쪽으로 이동했을 때 고체가 되는 걸 찾아주면 되겠다. 얘 고체가 됐죠. 오른쪽으로 이동하니까 1번은. 3번 같은 경우는 어때요? 자, 이 점에서 우리가 평형을 이룬다고 할 때 압력을 높여서 오른쪽으로 하면 어떻게 돼? 액체로 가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네. 따라서 고체가 되는 건 1번이 되겠다. 7번의 정답 1번 되겠습니다.